안철수 후보님, 안 후보님이 수단 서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은 착하셔가지고 그렇지, 대통령실이 안 후보님한테 좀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때 좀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거든요. 오늘도 보니까 무슨 대통령실에 사람들이 있는 단톡방에서 뭐 김기현 후보는 옹호하고 안철수 후보는 뭐 비판하고 뭐 이런 것까지 지금 나오고, 뭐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마당인데, 이제 와가지고 대통령실 조금 비판하고 말 게 아니고 이 정도쯤 되면 안 후보님께서 뭐 단식 투쟁을 하면서 드러눕든지 뭐 그렇게 좀 결기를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이미 저 선관위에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 하시는 말씀을 조금 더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대통령실 익명의 관계자가 카톡방을 만들어서 거기서 정치 활동을 했습니다. 공무원의 정치 중립에 정말로 위배됩니다. 그러면 대통령께 폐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한두 번 정도는 당의 화합을 위해서 참으려고 했습니다만 계속 반복되는 것은 도를 넘어서 제가 선관위에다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안 후보님, 예. 제 주도권이 짧게. 그럼 이제는 대통령실에서 윤안연대, 윤핵관 이런 말 쓰지 마라라고 해도 개의치 않고 쓰실 결기가 있으십니까?
저는 이미 썼습니다. 오늘 사진도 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이 중요한 날 아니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네. 김기현 후보님, 제가 좀 여쭙겠습니다. 오늘 이준석 대표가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의 엄석대를 소환해가지고 이렇게 뭐 언급을 했죠. 거기서 나오는 엄석대가 누구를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보건대는 그 이재명 대표를 지칭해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맞는 게 아니고요.
아니, 저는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실제, 아니, 잠시만요. 후보님. 제가 후속 질문 같이 드릴게요.
<laughs> 예, 그러시죠.
충분히 답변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니, 이게 이재명 대표라고요, 갑자기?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이재명 대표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억지로 뭐 하셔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거의 무슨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장동 몸통이다라는 식의 거의 그 말도 안 되는 좀 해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뭘 어떻게 감싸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까지 납득이 안 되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까?
설명을 좀 드릴까요? 그래서 저는 천하람 후보가 모든 걸 자기 중심으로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네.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그 본심마저도 그야말로 편향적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 옹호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제 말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그러면은 김기현 후보, 아니, 알겠습니다. 제 얘기 잠시만요. 예. 네.
제 말의 뜻은 지금 우리에게 상대될 상대방이 누구냐. 이재명 대표라고 하는 그 천하의 부정부패 의혹의 몸통인 사람, 왜 그 사람에 대한 공격을 해야 될 이 시점에, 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해야 될 이 시점에 내부 공격만 계속하냐.
네, 그러면 좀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집중해 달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네, 제 주도권이니까요. 후보님이 생각할 때는 이준석 대표가 얘기한 엄석대가 이재명 대표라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돼야 된다는 게 아니라 실제 그렇게 해석이 되십니까?
이재명이 아니, 그래, 해석돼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해석돼야 된다는 게 아니라요.
아니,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민주당 대표를 하면서 다 민주당을 완전히 망쳐놨는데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지적을
아니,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요,
예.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죠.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런 식으로 제대로 해석도 안 하고, 그러면 언론인들이나 우리 국민들의 바이든 날리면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니, 그런 식으로 뭔가 현실을 왜곡하고 후보님의 뜻대로 마음대로 바꾸면 이게 아니, 정치적으로 국민들을 어떻게 설득하고, 아니, 정상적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수준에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데 너무 안 맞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상하게 편향적으로 해석한다는 거. 제가 말하는 건 당연을 말씀하는 겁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일단 넘어갈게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가 좀 비난하고 공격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여쭤봤습니다마는 지금 대통령실의 정무수석이 나와가지고 우리 당의 당권 주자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사실상 움직이면 쏜다라는 정도의 얘기 아닙니까? 이거 정상적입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정무수석 잘라야 된다고 보거든요. 같은 당권 주자로서 이거 당권 주자의 자존심을 완전히 깎아내리는 거 아닙니까? 이 정무수석의 이런 발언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천하람 후보는 앞뒤를 다 잘라버리시고 지금 왜곡을 하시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들여서 윤안연대를 했다 이렇게 하시니
아니, 가장 윤심을 제일 끌어들인 게 사실 후보님 아닙니까?
저는 윤안연대를, 윤김연대를 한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아니, 무슨 뭐 윤심이 본인에게 있다, 내가 뭐 윤심의 대표주자다, 일체돼야 된다, 제일 많이 윤심 마케팅 하신 게 후보님이잖아요.
그래서 천하람 후보가 계속 왜곡해서 본다는, 제가 한 번도 윤심이 나에게 있다고 말하지도 않았고요.
아니,
나는 윤석열 대통령과 소통과 공감을 잘해서 서로 간의 협조를 통해서 당을 성공시키고 총선을 이겨낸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김기현 후보님이 윤석열 대통령이랑 잘 협조하겠다라고 하면 되고, 다른 후보들은 그 얘기 하면 안 됩니까? 어디 무슨, 아니, 했습니다.
아니, 다른 후보들, 천하람 후보는 협조한다고 다 했잖아요. 그럼
이거 안철수 후보는 그거 하면 안 됩니까?
협조하겠다고 말씀한 것이 아니고 윤안연대를 했다고 하니까 얘기한 거죠.
아니요, 제 얘기는요. 윤석열 대통령과 협조하겠다, 윤심이다 이런 거를 무슨 상표권 등록해가지고 상표권이 지금 후보님한테만 가 있습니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저는 건 어떻게 들을 귀가 없으세요? 그렇게 들어도 뭐 이해를 못 하세요, 제 말을요.
당권 주자들이 대통령과 협조하겠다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 아닙니까?
다 할 수 있죠.
알겠습니다. 저 넘어가겠습니다.
누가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지금 그 정순신 논란 터졌지 않습니까? 그때 아마 저만 유일하게 적시에 사퇴하라라는 메시지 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본인과 대통령도 적절한 판단을 내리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순신 논란과 관련해가지고 인사검증 실패의 책임이 김기현 후보 보시기에는 누구한테 있다고 보십니까?
인사검증이 제대로 안 된 건 맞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시스템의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로 본인이 고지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을 정비한 노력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 시스템을 정비해야 되는 노력을 가장 많이 기울여야 되는 데가 어딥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인 얘기를 해야 돼요. 그냥 시스템 더 좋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는 그냥 하나마나한 얘기입니다.
당장 국회가 법을 고쳐줘야죠.
국회가 법을 고쳐줘야 된다.
당연히요. 이게 강제수사권이 없습니다. 인사검증 시스템 자체가요.
인사검증 시스템에 강제 수사권을 주자고요?
강제조사권이 없습니다. 본인이 고지하지 않으면, 동의하지 않으면 아무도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국회는 안 해보셨으니까 잘 모르시잖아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인사검증에 강제 수사권까지 주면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인사검증에 어떻게 동의를 합니까?
국회에서 그동안 많은 논쟁들 했어요. 강제수사권이 아니고 강제조사권인데요. 아니, 천하람 후보는 국회는 안 해보셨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동안 국회에서 여야 사이에 이걸 강제조사할 수 있는 권한을 주자고 많은 논의들 했는데 결국 여야 간의 의논이 결론 안 난 겁니다.
네, 주도권이니까 짧게 말씀, 네, 마무리 부탁드리고요. 뭐, 김기현 후보님, 아까 보니까 전광훈 목사도 조금 옹호하시던데요. 예전에 김기현 후보께서 전광훈 목사를 보고 이사야와 같은 선지자다라는 얘기를 하셨던데 지금도 그 의견 변함없으십니까?
제가 옹호한 것이 아니고요. 그런 말에 대해서는 발끈하시면서 왜 가짜뉴스를 가지고 그 의견, 그리고 옹호했다는 표현은 드렸다는 말씀드린 것이고, 그 무렵에 2019년입니다.
그 의견이 동일하신지만 말씀해 주세요. 이사야로 보시는 겁니까?
광화문의 항쟁이 뜨겁게 타오를 때인데요.
예, 시간 다 됐습니다.
그때 자유우파,
안철수 후보님, 저는 오늘 한 가지 당부 말씀 겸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새 언론에서는 뭐 천안연대에 대해서 얘기들이 많이들 하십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겨서 결선에 뭐 가든 그렇게 하더라도 저는 김기현 후보와 나경원 전 의원이 처음에 나왔던 그 정말 내키지 않는 사진 같은 모습은 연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라가든 아니면 안철수 후보님이 올라가시든 정말 후보들이 납득이 돼서 정말 내가 이 사람 지원해주고 돕고 싶다라고 하면은 제대로 활짝 웃으면서 연대를 해야지. 정말 뭐 안 도와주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억지로 연대하는 거 저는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안 후보님 그런 억지 연대 안 하실 거죠?
좀 어떻게 무서워하게 한 적 있습니까?
아, 저도 안 무서우시죠?
예, 안 무서워하죠.
예, 저희는 뭐 웃으면서 필요하면 연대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중요한 건 그런 겁니다.
예, 네.
지지자들을 납득시킬 수 있을 만한. 그래서 저는 안 후보님께서 최근에 개혁적인 목소리 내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제가 한 가지 지금 우리 또 부산 출신이신 안 후보님께 하나 여쭙고 싶은데요. 저도 사실은 부산의 영도에서 꽤 오래 살았습니다. 영도중학교를 다니기도 했고 그랬는데 이번에 청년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교양 없고 거친 사람들, 감정 기복 심한 운전자들, 미친놈이 설계한 시내도로, 말로만 잘해준다는 회센터 이모들. 부산 사람으로서 지금 이 얘기가 공감이 되십니까?
아, 굉장히 자존심 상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좀 모욕적인 이야기입니다. 저는 그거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네.
오히려 만약에 일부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모두 다 시스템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그 방금 말씀드린 거는 장예찬 후보의 발언이었고, 과거의 SNS 포스팅이었고요. 지금 이기인 후보, 저희 청년 최고위원 후보인데 같은 지역구에서 활동하고 계시죠? 이기인 후보에 대한 안철수 후보님의 평가는 좀 어떠십니까? 같이 경험해 보셨으니까.
이기인 후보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저 대장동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팔고 전문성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훌륭한 정치인이 될 자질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네, 저도 이기인 후보 같은 경우는 성남시의원 두 번 하면서 이재명 저격수도 했고 또 경기도의원으로까지 성장한 우리 당의 아주 모범적인 그런 성장 루트를 밟은 유능한 정치인이라고 보고요. 마지막 질문 제가 김기현 후보님께 드리겠습니다.
원내대표로서 대선을 지휘했다 이런 표현을 쓰시는데 저는 살다 살다 원내대표가 무슨 대선을 어떻게 지휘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울산 회동을 하면서 조정과 화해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이준석 대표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때 당시에 울산으로 갈지 광주로 갈지 정해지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김기현 후보가 좀 역할을 할 만한 공간을 열어드리기 위해서 울산으로 갔다 이런 얘기들도 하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김기현 후보를 배려해가지고 울산으로 안 가고 뭐 광주로 갔거나 다른 지역으로 갔다면 어떨 뻔하셨습니까? 실제로 이 울산 회동에서 김기현 후보가 뭔가 실질적인 역할을 하신 겁니까?
우선 배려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 게 매우 모욕적으로 들리고요. 그것은 같은 당을 구성하고 있는 당대표와 원내대표가 배려했다는 표현을 하는 것이 그게 적절하냐. 문제가 생겨서, 아니, 근데 원내대표가 어떤 일을 하는 건지 국회를 안 해보셨으니 모르잖아요.
아니 뭐 배려할 수도 있죠. 해당 지역에 이제 울산에 가서 면을 세워드릴 수도 있죠.
거기에서 <laughs> 이재명 특위를 제가 구성해 지휘를 해가지고 그 각종 비리들을 제가 밝혀냈고요. 예산 가지고 치열한 논쟁을 벌였고요. 그게 바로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국민들의 민심을 얻는 과정인 겁니다.
예, 시간 다 썼습니다.
저도 편한 지역 갔으면 국회의원 할 수 있습니다.
예, 시간 다 썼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토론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제가 뭐 하나 정보를 알려드리면 아시는 것처럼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 특징이 크게 두 가지죠. 100% 당원 투표로 결정되는 게 그 첫 번째, 그리고 그 두 번째가 1차 투표에서 과반을 넘는 후보가 나오지 않을 경우 결선 투표까지 진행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 설명을 미리 시청자분들과 네 분께 드린 이유가 이번 코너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거 기간 내내 뭐 결선 투표 여부에 따라서